국내 최장 규모를 자랑하는 보령 해저터널이 오는 삼십 일 정식 개통을 눈앞에 두고 있는데요. 천안의 대표적 해양도시인 보령의 새로운 명소가 될 보령 해저터널에 대해 이현자 기자가 소개해드립니다.
비경을 자랑하는 서해 섬들이 해저터널과 해상교량으로 연결되면서 서해안 지도가 확 바뀔 전망입니다. 국내 최장이자 세계에서 다섯 번째로 긴 보령 해저터널이 오는 삼십 일 정식 개통을 앞두고 있기 때문입니다. 이천십구 년 개통한 원산 안면대교에 이어 해저터널까지 정식 개통하면 대천항과 태안 안면도를 잇는 국도 칠십칠 선이 완성됩니다. 이천십 년 십이월 착공한 보령 해저터널은 길이가 육천구백이십칠 미터에 달하며 세계에서 다섯 번째로 긴 해저터널로 기록됩니다. 보령 해저터널이 개통되면 대천항에서 원산도까지 차량으로 육 분, 원산도에서 영목항까지는 사 분 만에 이동할 수 있게 됩니다. 보령 해저터널이 개통됨에 따라 보령시가 서해안 관광의 새로운 대동맥으로 부상하며 경제적 효과도 적지 않을 것으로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. 천안티비 이현자입니다.